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이한이 할아버지입니다. 오늘도 박영란님께서 글을 쓰시고 김천정님 외에 몇 분께서 그림을 그리신 맛있는 지구촌 옛날 이야기 한 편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읽어드릴 이야기는 오스트리아에서 내려오는 백성을 사랑한 황제로군요. 어느 날 무서운 전염병이 온 나라에 퍼졌습니다. 백성들은 빠르게 퍼져나가는 전염병에 모두 겁에 질렸습니다. 이러다 온 나라 백성들이 모두 죽겠어. 걱정하던 사람들도 다음 날이 되면 전염병에 걸려 목숨을 잃었습니다. 물론 이 나라를 다스리던 프란츠 황제도 전염병으로 백성들이 죽자 너무나 가슴이 아팠습니다. 하루빨리 의료시설을 늘리고 이미 병에 걸린 사람들을 모두 치료해 주도록 해라. 황제는 전염병이 더 이상 퍼지지 않도록 힘을 썼습니다. 그래, 오늘은 환자가 얼마나 늘었나? 더 죽은 사람은 없겠지? 황제는 날마다 걱정스러운 낯빛으로 신하에게 물었습니다. 다행히 환자는 줄었지만 죽는 사람은 그리 줄지 않았습니다. 그렇구나. 소독을 철저히 해서 환자가 더 늘지 않도록 힘써라. 프란츠 황제와 신하들의 노력 덕분인지 전염병에 걸린 사람들은 눈에 띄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프란츠 황제는 마음이 놓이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황제는 환자가 특히 많이 생기는 변두리 지역을 둘러보기로 했습니다. 황제는 아무도 몰래 신하 한 명만 데리고 궁궐을 나섰습니다. 혹시 전염병이라도 옮으면 어쩌시려고 직접 나가십니까? 신하가 크게 걱정하며 말렸습니다. 그 걱정은 접어두게. 그보다는 전염병에 걸린 백성들이 치료를 잘 받고 있는지가 걱정이야. 황제의 말에 신하도 더 이상 말릴 수 없었습니다.
변두리 지역에 다다른 황제는 환자들을 만나 위로하고 의사들에게는 더욱 치료에 힘쓰라고 당부했습니다. 그러고는 다른 지역으로 달려가는데 마침 황제가 탄 마차 옆으로 영구마차 한 대가 지나갔습니다. 아니, 왜 영구마차를 뒤따르는 사람이 한 명도 안 보이느냐? 영구마차를 본 황제가 궁금해하자 신하가 그 까닭을 알아보려고 영구마차를 세웠습니다. 그러고는 다시 돌아와 황제에게 말했습니다. 죽은 사람이 가난한 데다 전염병으로 죽어 아무도 따르는 사람이 없다고 합니다. 식구도 없단 말이냐? 있지만 어른들은 모두 전염병으로 앓아누웠고 아이들은 너무 어려서 따를 수 없다고 합니다. 신하의 말에 황제는 깊은 한숨을 쉬며 생각했습니다. 내 백성이 죽어 저 세상으로 가는데 따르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니 얼마나 외로울까. 황제는 마차를 끄는 신하에게 영구마차 뒤를 따르라고 했습니다. 물론 신하는 황제가 전염병에 걸릴까 걱정이 되었지만 황제의 명령은 단호했습니다. 마침내 영구마차가 묘지에 다다르자 영구마차를 끌고 가던 마부가 내려 신하에게로 왔습니다. 나으리, 어찌하여 영구마차를 따라오셨습니까? 황제님의 명령이다. 황제께서는 이 나라 백성의 죽음을 무척 슬퍼하신다. 그래서 그의 영혼이나마 위로하고자 이렇게 따라왔다. 신하의 말에 마부는 화들짝 놀라며 넙죽 땅바닥에 엎드렸습니다. 이 높고 깊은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할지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마부는 황제에게 몇 번이고 절을 했습니다. 그만 일어나거라. 어서 장례를 치러야지. 나도 이곳에서 지켜보겠다. 황제의 말에 그제야 마부는 자리에서 일어나 장례식을 치르기 시작했습니다. 마부는 죽은 사람을 묻고 기도를 올렸습니다. 황제는 장례식이 끝날 때까지 자리를 지켰습니다.
장례식이 끝나고 다시 성으로 돌아온 황제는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여보게, 오늘 내가 그 장례에 참석하지 않았더라면 죽은 사람이 쓸쓸하고 외로웠을 거야. 하지만 만약 그랬다면 내 마음도 오래오래 쓸쓸했겠지. 낮은 목소리로 황제가 말했습니다. 황제님의 훌륭하신 마음씨에 온 나라 백성들이 감사할 것입니다. 신하는 황제의 마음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 소문은 눈 깜짝할 사이에 온 나라에 퍼졌습니다. 우리 황제님의 아름다운 마음씨를 따를 사람은 없을 거야. 맞아. 우리 황제님은 백성들을 친자식처럼 아끼고 사랑하시지. 그래, 황제님을 위해 열심히 일하여 이 나라를 더욱 빛내야 해. 백성들은 프란츠 황제의 고운 마음씨에 모두 감동했습니다. 시간이 얼마 지나자 온 나라에 퍼졌던 전염병은 모습을 감추었습니다. 백성들은 황제의 아름다운 마음씨를 잊지 않고 기억했습니다. 물론 황제도 죽을 때까지 백성들을 무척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나라가 위험하게 되면 그 나라를 다스리는 임금도 즐거움이 없고, 한 나라가 편안하게 되면 그 나라 백성은 걱정이 없어진다. 중국 전국시대의 사상가인 순자가 남긴 말이라고 합니다. 지금 코로나 십구로 전 세계가 고통을 당하고 있는 요즘에 참고가 될 만한 이야기로군요. 오늘도 할아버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